자, 여기가 영도입니다. 아, 여기 학교 다닌다고 욕받는데 오래간만에 와보네요. 네, 영도, 영도, 영도 왔다가 이제 송도로 갑니다. 자, 부산 나들이 잘합니다.
와,
좋지? 처음 와보지?
네. 진짜 처음이죠.
아빠는 옛날에 프라이드 팝 타고 여기서 학교 다닌다고 참 욕봤습니다.
와,
산길, 산길로. 이 전부 영도가 사, 산이, 산이거든.
음,
산에 이게 다 육이오, 육이오 때 피난 와가지고, 예, 아마.
어, 네, 네, 다 산이죠, 그러면.
음, 영도 저번에 한번 오니까 여기서 바로 또 송도로 가는 또 대교가 있더라고. 그러니까 영도, 송도, 여기, 여기 이제 뭐,
마을이, 마을이 엄청 넓네요.
여기는 마을들이 주로 산에 다 있지. 산이지. 산이고 바다고 그러니까.
음, 반대, 음,
여기 해양대 있고 고신대학, 대학교 있고 그렇습니다.
그, 한쪽 편에는 이제 마을이 있고, 한쪽 편에는 이제 바, 바다.
계속, 계속 찍어봐. 계속, 계속, 예, 했나봐.
네, 찍고 있습니다. 영도,
영도에는 고신대학교하고, 예, 해양대가 있죠.
음,
옛날에 해양대 밑에서 거기서, 예, 자취도 하고 그랬지.
음, 음, 이 도로를 계속 따라서 남항,
가면 이제 송도가 나오지. 송도까지 또, 예, 또 대교가 돼 있다고. 그러니까 남포동은 안 들어가고 외가고,
어, 아, 남항대교, 남항대교가 송도로 들어갑니까?
그렇지, 남항. 응.
남항, 아, 쭉,
조금 있다가 저 바다 좀 찍어봐.
네네.
병문안 왔다가, 예, 오래간만에 고향 구경
와, 근데 약간, 이제는 대도시가 되어버린,
해봅니다. <laughs> 옛날에도 대도시였지, 여기는.
응, <laughs> 영도 주변. 여기가 바다입니다. 바다. 와, 저기는 저 화물선이 엄청 많네.
여기 뭐 자갈치 있는 그 남포동 쪽이고,
음,
저 공동어시장 있는 데고, 여기, 여기가 송도일 거야, 아마.
음, 음. 아, 진짜 다 산에 있네요.
음.
마을들이.
여기 다 유교 피난 와가지고 판잣집들 산에 있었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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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군이?
지금은 거기가 영화 촬영하고 관광지가 되어 있지.
음,
지붕 위에 차고지가 있고 그래. 길들이 다 이거. 그래서 어디로 빠져야 되지?
저기.
송도. 송도 가려면 직진이지?
예. 쭉 빠져서.